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진호는 살짝 돌려고 했고, 방금처럼 마치 키가 크잖아. 그렇지! 그런 식으로 잘해도 진호 너무 가까웠다 그거는 진호야. 그리고 반대로 우리 건이는 앞손으로 자꾸 낚시질도 해보고. 그렇지. 멀리서 진호는, 아니 진호는 건이는 상당히 가까워지면 너도 빨리 빠져야지 건이야. 그렇지. 그렇지. 아무 잘 살면 그렇지. 그렇지. 어이 건이 좋았는데. 아이 거기서 버리면 어떻게. 아 건이야. 야, 원 빠지면 쳤어야지. 건이야. 원 빠지면 쳤어야지 건이야. 원 빠지 왜 오른손으로 빠지 쳤어야지. 멀리서 멀리서. 그러면서 빠지, 뭐 원 빠지 엎어 이런 식으로도 해보고. 너무 단타 치지 마. 건이야. 습관된다. 또 나 잘했어 건이. 훅 찍고 무조건 훅 가지. 그렇지. 진호는 가드 탄다. 그렇지. 흔들어 지금 흔들어. 그렇지. 가다가 빡! 진호야. 가다가 아니 봐봐 진호야. 봐. 봐봐. 흔들다가 너는 뭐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고. 그리고 건아, 건 잘했는데 잘했는데 형 인파이터잖아. 너 아웃복싱이고. 근데 우리 건이는 이게 팽이 확 들어오는 거 빨리 이거 빠지던가 아니면 앞선이 확 붙어가지고 돌리던가 이렇게 확실하게 해야 돼. 알았지? 근데 앞선이 죽고 돌리던가 아니면 앞선이 확 인간 떨어지던가. 알았지?
혹시 저도 오늘 조금 세게 할 것 같아요.
너 너무 세게만 하지 마. 아직 애기니까 하지 마. 근데 얘 도움 되긴 해야 되니까 세게는 해도 돼. 잘했는데 방금 거의 잘 썼는데 안 들렸잖아, 건이야. 자, 건이야. 잘 하긴 했어. 잘했는데 이게 옆에 나오니까 아찔할 거야. 그럴 때는 숙였다가 그냥 한번 해봐. 알았지? 아니면 딱 잘 되고 그냥 한번 확 숙여. 그냥 뭐 이제 나오고 이제 나오고 이제 나오고 자꾸 숙이란 말이야. 한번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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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후. 알았지? 크게. 알았지?
아, 지금
너도 엄청난 도움이 될 거야. 왜냐면 생각해볼 때 마구잡이로 막 하잖아.
진짜 진짜 이렇게 막 하는 진짜.
맞아. 그래서 내가 둘이 딱 좀 좋아가지고.
저는 치시는 분이 안 계셔가지고 그래서 됩니다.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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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지금 잘했어. 아까, 그렇지! 건이 잘했어, 방금. 끊어! 그렇지! 건이, 좋아. 건이 잘했어. 방금 잘했어. 손 끊어, 끊어. 확 앉으는 거야, 건이야. 무릎을 확 앉아, 무릎을 확 앉아. 그렇지! 머리 흔들면서 건이도. 그렇지. 아, 잘했어, 건이. 그래 두 번 성공했다, 건이야. 잘했어, 건이. 찍어야 돼, 항상, 자기야. 찍어야 돼. 건이야, 아헤이. 아, 네가 먼저 찍어, 빨리 네가 찍어! 그래, 그래! 하고 또 내가 뭐라 해서 한 번으로 끝내지 말랬지? two one two만 하라든지, two 떨어져! 나와! 나와! 거기 나와! 그렇지! 나와야 돼, 건이야. 거기 거기다 붙고 나오고 그래 해요, 건이야. 돌려버려. 아, 스탑! 또 알려줄게, 봐봐. 너가 이거 있잖아. 얘가 완전히 붙었잖아. 그럼 너 팍 붙고, 알아! 돌리고, 나가는 거야, 알았지? 아니, 또 돌려도 돼. 반칙 아니야. 알았지? 그렇지! 그렇지! 야, 잘했어! 거의 잘했어! 어? 돌리고 나서 바로 공격할 준비해야 돼, 건이야. 그렇지! 그렇지! 앉아서 무조건 앉고, 무조건 끊어야 돼, 흐름을, 건이야. 앉으면서 훅으로 머리, 대가리 같이 움직여, 대가리 같이. 자, 스탑! 자, 봐봐, 얘들아, 봐봐. 붙어있을 때 같이 대가리를 같이 움직여줘야 되는 거야, 알았지? 그래야지 너네가 덜 맞아, 알았지? 자, 빡! 건이 잘했죠? 대가리 같이 움직여. 주먹 가는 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건이 잘했어! 그렇지! 같이 움직여, 너 같이 움직여야 된다 했어! 그렇지! 길게 뻗어, 건이야, 길게 임마. 상대방 거리를 봐야지.
잘했어, 거의 잘했어. 좀 더 거리를 조절 잘해봐, 거리. 너무 훅이 짧았어. 롱으로 같이 올렸어야지. 찍을 준비하고, 찍을 준비. Two 찍고, one two까지. Two one two 잘 기억해, 건이야. 어? 해봐, 그냥.
아, 좀 빡세게 했죠.
아니, 잘했어. 내가 얘 지금 많이 그리고 있어.
아, 정말
건이야. Two, one, two. 너 멀리서.
못하겠어.
Two, 빡, 빡, 그렇지. 마지막 한 번만 더, 마지막.
맞아요?
건이야. 그리고 길게, 길게 뻗어. 여기서만 하지 말고. 길게, 길게, 알았지? 길게. 그래. 대가리 같이 흔들어. 그렇지. 주먹 가는 쪽으로 흔들어. 가는 쪽으로. 손 내리고. 마지막!
마지막.
건이 다 쏟아내! 건이야, 다 쏟아내! 정신 차리고, 건이야. 그렇지. 임팩트 있어, 주먹에. 또 해! 계속해! 그래. 야, 왜 빨리 안 뛰냐, 건이야. 그렇지, 같이, 그렇지, 건이야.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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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밀면 더 먹고만 있을 거야, 맞구만. 아니, 몸 힘이 약하다, 건이야. 그렇지, two까지, one two까지 갔어야지. Two one two까지 가라니까, 건이야. 그래, 같이 무조건 같이 흔들어. 붙었으면 같이 흔들어, 무조건 건이야. 이 기억해. 아웃복싱만 하지 말면 안 되는 거야. 건이 같이 흔들어! 몸 낮추고! 아, 진호야 계속 해줘, 그럴 때. 계속 해줘, 진호야. 살살이라도 계속 해줘. 거기 같이 흔들어! 주먹, 그렇지! 같이, 그렇지! 그렇지, 주먹 같이 내! 주먹 같이 내야지! 같이 내야지! 나와! 그리고! 내려 나와야지! 생각 많이 해, 건이야. 잡아, 깐깐히 하고. 같이 나와야지, 어떻게 해야 돼? 막 엎어도 나오고 같이 해야지! 진호 가자, 가봐, 가봐, 진호 가봐. 방심하지 말라니까, 항상 새끼야. 진호 흔들어, 진호 흔들어. 다 습관처럼 진호. 그렇지, 그렇지, 진호. 잘했어, 어떻게 배운 거. 자! 건일로. 잘했어, 진호. 잘하는데. 거리를 좀 힘들다, 거리를 좀 하니까 진호가 딸려오잖아. 그래서 너는 이것만 하지 말고 어퍼도 같이 하게 붙어있어. 알았지?
네.
그렇지, 그렇지. 그래, 어퍼 그렇지. 아, 잘했는데.
아, 체력이.
건이 잘했어. 너무 잘했어, 건이야. 왜 one upper 이러면 안 돼, 건이야. 너무 단조롭잖아, 건이야. One body, one upper도 같이 멀리 있으면 돼, 건이야. 그리고 같이 힘들어야 돼. 원하는 어퍼를 같이 해야 돼, 건이. 힘줄 잘 사용해, 건이야. 힘줄. 그렇지. 그렇지. 같이, 같이. 같이, 건이야. 그렇지. 같이, 건이, 그렇지. 어퍼 훅 같이 해. 힘줄 잘 사용해. 힘줄 잘 사용해. 그렇지. 아.